안녕하세요. 엔지입니다. 1급 바둑 시작했고 제가 흑입니다. 이 수는 뭐죠? 또 이상한 바둑이 나올 것 같은데요. 뭐 미션 바둑 같은 걸까요? 자, 귀부터 다가서고 귀를 3개를 먹고 시작을 했는데 또 이런 수를 뛰어나가고 바깥으로 막겠다. 이건 이한돌이 이어주고 빠져서 뛰고 귀가 잘 됐죠? 이 두 돌 애매하고요. 이건 그냥 받아주면 그만. 이건 나오고요. 이 수는 뭐 넓은 쪽으로 귀 지켜주고, 자, 이쪽도 귀 지키고, 그냥 확실히 그냥 저쳐 이어서 이것도 이런 수 별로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자, 이 다음 꽉 있고 막아주고 막아주고, 응? 이쪽부터 얘는 이어주면 그만. 자, 그러면 퍽 들어가서 응? 이렇게 이어주고 또 이어주고. 모양은 이상해도 깨면은 되는 거라. 이때 자, 이돌축, 이돌 잡는 거. 응? 아닌가요? 축 맞죠? 축과 이돌이 맞보기였습니다. 자, 이어주면 여기 옥집 두 집 안 나죠? 어이구, 이건 큰일 날 뻔했네요. 자, 그냥 요렇게.
이건 빨리 해주고요. 이것도, 이것도. 이어주고. 자, 그러면 여기 이 돌도 죽었죠? 있고, 있고. 이건 이것까지 선수를 할 수 있어서 이건 그냥 이렇게 붙이면, 자, 그냥 이어줘서 요 돌도 이어놓고. 자, 여기가 좀 아쉽다. 뭐 어쩔 수 없죠. 끼우는 수 있죠. 자, 뭐 이제 거의 다 둔 것들 같죠? 이거는 또 횡재했네요.
아, 여기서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. 뭐 설명이 좀 불가능한 바둑이긴 하지만 이런 바둑도 뭐 하나의 재미겠죠. 자, 그러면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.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40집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. 이런 건 질 수 있는 바둑은 아니었어서 왠지 미션 바둑 같은 느낌이죠. 근데 중앙 두다가 갑자기 이 귀를 둔 거는 또 약간 생뚱맞긴 했습니다. 예, 이거는 호구로 막아놓겠다는 거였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빠져주고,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빵따남이 괜찮아서, 그리고 요거는 키운 거는 이 귀 쪽을 들어가기 위함이었죠. 예. 나름 잘 풀렸고요. 이거 자체가 완생이고, 그래서 귀 지켜주고, 이거는 고개 하나 들이 밀어 올려놓는 게 좋죠. 이제 귀 지키고. 아, 여기 손 뺄 줄은 몰랐습니다. 근데 뭐 손 뺀 김에 아예 다 해놓고요. 여기서부터 이제 집을 부수기 시작했는데 여기를 키우겠다는 의미겠죠. 이것까지 받아달라는 거였는데 받아두면 뛰려고 했는데 안 받았어요. 나름 그래도 생각이라기보다는 나름 뭐랄까 대충 막 물러서고 이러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이거는 나오고 싶은데 막히면은 또 별로 한 게 없어서 이돌 똘똘 뭉쳐있고, 그래서 배짱 한번 부린 거죠. 이것도 요렇게 두고 여기까지 젖혀서 왠지 이쪽을 이을 것 같죠? 이 정도만 돼도 이어놔야 될까요? 이거는 근데 받아줄 이유가 없어서, 네. 그래서 이쪽까지 쳐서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. 요때 여기서 이제 본수가 갑자기 보였습니다. 여기서 막았을 때 어떻게 둘 것인가. 근데 요게 좀 찝찝해서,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에 돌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가능한 수죠. 밀었을 때 이 돌 죽는 수랑 이 돌 축으로 모는 수가 맛보기라. 네, 이건 이제 축이고요. 이 돌은 축머리로 갖다 놓은 것 같은데요.
이거는 망하는 길이죠. 이걸 찝었을 때 여기 놔봐야 여기서 단수, 단수가 된다 생각해서 바로 땄죠. 이거 이돌 죽으면은 말도 안 되는 거라. 자, 이건 찝어놓으면 되고요. 네, 이제 요걸로 끝내기들 해주고, 이건 이어줬는데 굳이 뭐 이 돌도 이제 죽죠. 일로 놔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횡재했고요. 이거는 뭐 막아주면 그만. 이런 수들은 되는 수는 아니고요. 이것도 살려두고, 아, 요돌 어차피 단수 맞는다 치고 여길 한번 들어가는 게, 이런 거 그냥 다 받아준다 치고 들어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. 끊기면 안 되니까 이어야 되겠죠. 이렇게 있는 건 말이 안 될 것 같고요. 이 정도 해놓으려나요? 그럼 여기 끼워 있는 순간 또 잘리는 게 있어서 이어야 될 것 같고요. 잘리긴 잘리겠네요. 이거는 죽은 거 아닌가요? 이거 잡을 수도, 잘하면 잡을 수도 있는 돌이긴 하겠네요. 이 돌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빨리 갔어야 된다는 얘기 같습니다. 예, 이 다음부터는 뭐 별거 없는 바둑이었고요. 이거는 횡재했죠. 이렇게 돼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돌을 걷었습니다. 좀 뭐 이상한 바둑이긴 한데 뭐 급수가, 그러니까 이 기력이 그렇게 높은 때 바둑은 아니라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바둑이라고 생각을 해서 업로드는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